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한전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실적건에서 제어할 수 없는 요인이 있죠. 네, 제어할 수 없는 비용. 자, 이 건이 지금 현재 모멘텀이 돼서 주가를 억누르고 있는 그런 패턴이 현재 발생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럼 이게 어디서 멈출 건지, 뭐 적절한 대안은 없는지, 네, 이런 부분들을 한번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 한 종목 말씀을 드리니까 참고하셔서 대박도 한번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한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사실은 우리가 한전에 대해서 기대할 수 있는 요인은 이 선거가 총선이 끝났잖아요. 총선이 끝났다면은 총선 전에는 아, 결국 이제 표, 표 때문에 요금 인상을 안 하던 부분이 예, 빨리 요금 인상이 돼서 네, 그 건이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면 좋은데, 예, 뭐 그런 건은 안 나오고, 네, 그리고 시-, 실적까지 현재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점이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용이요, 비용 증가가 확인이 됐는데 이 비용 자체가 제어할 수 없는 요인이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일시적인 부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차라리 일시적인 부분이라면 그 다음 분기에서 회복이 나타날 수 있는 실적이 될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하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현재 네, 부담이 되고 있는 거예요. 아마 기사 보도를 여러분들 아마 다 읽으셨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좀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음, 지금 뭐 물론 많이 급락을 했지만 이 급락 자체가 저지가 될 수 있는 그런 패턴이 아직 못 되고 있어요. 이게 거래가 아직도 꽤 많이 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내리면서 거래량 증가는 예, 아직까지 바닥이 아니라는 부분을 나타내 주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더 답답한데 지금 한전에 대한 보고서를 뭐 샘플로 하나 볼 것 같으면은 이거는 이제 신한투자에서 나온 보고서입니다만은 아, 명확해진 요금 인상 필요성, 뭐 타이틀이 그렇게 이제 나와 있죠. 아, 뭐 대동소이합니다. 사실 뭐 신한투금 보고서만 가지고 우리가 판단하는 것은 뭐 무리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어, 여러분들 이 최근에 이 한전에 대해서 나온 보고서들을 쭉 한번 확인을 좀 해보시면은 목표가를 하향 조정한 게 많죠. 여기 이제 세모 거꾸로 파랗게 파란 표시가 되어 있는 건 이제 하향 조정이에요. 하향 조정입니다. 근데 지금 주가는 물론 이 가격대보다도 더 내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목표가들은요, 한전 주가가 내리면 나중에 또 하향 조정을 시켜버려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의미가 없는데 그 추세가 중요한 건데 개괄적으로 볼 때 좀 하향 조정을 하는 그런 증권사가 많아서 이 부분이 좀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요금 인상건이 절실하다는 거죠. 근데 이게 지금이 아니라 하반기에 요금 인상을 지금 현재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그 부분이 부담이 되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어서 신한투금 같은 경우에 보고서도 되게 뭐 이런 패턴입니다. 그죠? 네, 되게 이런 류의, 예, 그런 류의 판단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예. 근데 여기 보면은 뭐 주가 하락 시의 비중 확대 전략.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전략입니까? 주가 하락이 된다면 비중을 좀 줄였다가 나중에 이제 다시 예, 저가권에서 물량을 더 많이 사야죠. 이거는요, 이 전략은 돈을 엄청나게 갖고 있을 때 필요할 수 있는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그 전략은 맞지가 않는다. 예, 일단 그렇게는 봅니다. 근데 여하튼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상태를 우리가 잘 볼 필요가 있는데, 최근 한 이 개월 동안에 주가가 신통치 않았죠. 네, 그래서 이때 이렇게 주가가 변할 때, 음, 개인들은 이렇게 매수를 해버려서 거꾸로 매매를 했고, 아, 외인과 기관, 특히 그 기관 같은 경우에 매도가 나오면서 주가를 눌렀고, 기관이, 기관이 좀 주도를 하는, 네, 그런 측면들이 없지 않아 있어요. 기관이 좀 주도를 한다고 한다면 결국 이제 기관에서 확실하게 땡겨주는 매매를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예, 뭐 한 백오십만 주 정도의 기관 매도, 예, 투신 같은 데서 엄청나게 매도를 하네요. 예, 이런 것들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은 기관이 좀 들어와야죠. 네. 기관이 들어와야 돼. 그리고 외인도 들어와야 돼요. 그 두 가지 방향성이 필요한 겁니다. 음. 개인들이 들어와 가지고는 이게 안 돼요. 근데 지금 이 양태로 봐서 개인들이 오늘도 엄청 매수를 한 것 같은데, 어, 지금 뭐 개인들은 거꾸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상태에서 지금 뭐 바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고, 예, 또 바-, 거래가 증가하면서 내린다는 부분을 우리가 감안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사실 우리가 냉정하게 본다면은 하락이 멈춘 패턴은 아니고, 예, 과연 이제 하락이 어디서 멈출지 이 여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뭐 돈을 무한정 갖고 있으면 바닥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할 수도 있지만 그건 또 쉽지 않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게 되게 이제 현금으로 많이 사신 겁니다. 그죠? 네, 현금으로 사셨을 거예요. 신용이 되지 않으니까요. 되게 보면. 그러면, 어, 비중은 좀 축소를 하시는 것이 기본적으로는 맞고, 에, 축소했다가 뭐 다른 걸 사는 게 아니라 이 종목에서 또 승부를 해야죠. 그러니까 에, 저점 타점을 제가 저울질을 잘해서 말씀을 드려서 거기서 회복하는 그런 흐름으로 가야 돼요. 지금은 그러니까 타협을 해야지 주가의 흐름과 다르게 전개시켜 나가면 결국 부러지고 맙니다. 그죠? 예, 우리가 지금은 그 부분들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예, 저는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요게 분명히 이제 저점이 나올 거예요. 하반기 요금 인상이라면 또 바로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주가는 몇 개월 전에 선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은 제가 보완을 드릴게요. 네, 한전을 제가 매, 매 시간마다 영상 찍는 건 무리수가 있고, 어, 한국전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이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어, 업데이트된 자료 그리고 실시간 그 주가에 영향을 미칠 재료 들어오면 막바로 제가 드릴게요. 그리고 그 타점이 나오면 바로 긴급 매매 사인 드릴 거고요. 아, 요거를 어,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셔야 네, 요런 그 실전 전략을 받을 수 있고요. 제가 최선을 다해 볼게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수습을 해가야지 그냥 주가에 대응을 할, 대항을 하려고 하면 부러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문자를 한전이라고 한국전력이라고 문자 주셔서 어, 제가 케어를 할 수 있게 하시는 것이 지금 현재로서는 최선 아닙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 볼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번에 대박주는 새롭게 이제 드리는데요. 유월 달을 겨냥을 한 거다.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월 달을 겨냥을 한다면은 몇 월에 매수하시는 게 최적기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월 달이죠. 네, 오월 달. 네, 오월 달입니다. 오월 달에 공략 최적기 종목을 제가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여러 가지 그 섹터들이 많습니다만은 최근 시장 흐름 봐가지고서는 제약바이오 섹터가 그래도 어 제가 볼 때는 시세를 낼 개연성이 좀 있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유월에 잭팟급 큰 재료가 나오는 그런 이슈의 대장주입니다, 여러분. 네, 대장주. 네, 주변주가 아니죠. 항상 여러분들 대박주 잡을 때는 대장주 잡아야지, 음, 뭐 가격이 싸다고 그리고 저가권이라고 그래서 대장주 아닌 거 잡아가지고는 재미가 없어요. 네, 그건 만고의 진리입니다. 이 주식시장에서 해당 이슈의 대장주를 제가 잡아봤고요. 네, 가격대는 만 오천 원에서 만, 아, 사만 원 선 정도, 네, 그 정도 범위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이 주체가 아니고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그 멀리 가고 큰 시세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리고 목표는 더블 가격이나 쓰리 더블 정도, 네, 요 정도로 목표 가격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참고적으로 제가 주봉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이제 보시다시피 바닥권에서 한 쓰리 바닥을 딱 찍고 막 그 이 고점을 뚫기 직전이죠. 뚫은 다음에 사도 되지만 그때는 이미 늦어버려요. 그죠? 네, 요런 가격선에서의 포인트는 상당히 좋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주봉 차트 잠깐 아, 보여드렸고, 이, 이 종목은 한 네 가지 정도의 치료제 계통의 모멘텀이 아주 큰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 먼저 이제 요건과 관련한 치료제건과 관련해서 보면 어, 전 세계적으로 한 육백삼십만 명, 이 병에 걸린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국내에서는 십만 명 정도. 아직까지는 국내가 작기 때문에 이것이 커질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큽니다. 예, 커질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커요. 요것과 관련해서, 예, 이 병과 관련해서 임상 이상을 확보를 한 상태입니다. 네, 임상 이상이죠. 예, 그래서, 어, 요거는요, 사실 그 알츠하이머 병이라고 있죠. 네, 요것에 이어서 두 번째로 흔한 퇴행성 신경질환입니다. 오십 세 미만에서는 거의 발병, 발병하지는 않아요. 네. 그 유병률은 연령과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노령 인구 비율이 지금 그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 이천십칠 년 이 치료제 시장이요, 사십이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오십칠억 달러로 무려 십오억 정도 달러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이렇게 증가할 정도입니다. 이 건과 관련한 치료제를 갖고 있는 것이 지금 임상 이상에 돌입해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요 건과 관련한 치료제입니다. 사실 이 질환은 전 세계적으로 한 사억 이천오백만 명이 걸려 있는 상태. 그리고 국내로 따지면 이백오십만 명이에요. 대충 이제 짐작은 가시겠지만 환자 수는 점점 엄청나게 늘어나는 추세로 가고 환자 수 자체가 상당히 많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치료제 시장에서 어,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라고 한다면 상당히 강점이 있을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음. 그래서 음, 이 독점권을 주사침 관련해서 갖고 있어요. 네, 독점이라고 하면은 에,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 것으로 여러분들 보셔야 됩니다. 독점권, 독과점도 아니고 독점권이에요. 여러분, 네, 이 부분이 모멘텀이 상당히 강하다. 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예, 특허가 있는데 이게 이천이십팔 년까지 예, 특허로 보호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럴 정도로 이 시장권과 관련해서는 상당히 모멘텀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지금 현재 그 말씀을 드린 요거 있죠. 네, 이 질환에서요. 네, 여러분 여기 나와 있듯이 라이센스 아웃을 지금 현재 논의 중인 상태인데, 잭팟급 이 재료가 어, 상반기에 터질 가능성이 상당히 남고 많고, 어, 유월 달에 그 재료와 함께 유월 달에 또 큰 이벤트가 또 하나 있어요. 이 두 가지가 강력한 모멘텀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큰 거는 이거죠. 네, 이 건의 치료제와 관련해서 라이센스 아웃 건이 크다고 봐야 되겠고, 두 번째로 또 중요한 것은 이벤트가 큰 게 하나 있어요. 글로벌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재료도 아마 오월 달이나 유월 달, 늦어도 유월 달에는 이제 나오는 재료인데 오월 달에 벌써 그것이 모멘텀으로 작용하기 시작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그 부분이 모멘텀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실사 중으로 있기 때문에 품목 허가가 임박한 상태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이번에 전략적으로 좀 비중을 실어서 확실하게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 물론 어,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중간 에이에스 예, 바로 나갈 거고요. 어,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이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이 종목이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어, 그리고 매수 타점을 정확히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매수 타점만 드리고 끝이 아니라 매도 타점까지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중간에 보유하고 있는 중간에는 당연히 이제 에이에스가 업데이트해서 계속 나갈 겁니다. 네, 여러분 아시겠죠? 네, 이 종목 아, 더블이나 쓰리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대박주 꼭 매매하셔서 대박 내시는 매매를 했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대박이라고 꼭 문자 주셔서 어, 이 좋은 기회에 여러분 어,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